어쨌든 간에 요셉은 이렇게 자신의 비전을 이렇게 설명을 함, 자신의 삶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에 보면, 출애굽기 일 장 칠 절에 보면 여기서 그, 그 요셉을 통해서 애굽으로 온 그 이스라엘 요셉의 형제들 그 이야기를 이렇게 줄여서 말을 합니다. 출애굽기 일 장 칠 절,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엄청난 과장법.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과장법입니다. 왜 이런 과장을 할까요? 왜 오버를 합니까? 이게 그 성경 저자는 요셉 이야기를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와 있는 그 상태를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훗날에. 그래서 준비가 다 됐다는 거예요. 이게, 이거 얘네들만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갈 준비가 다 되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 중에 가나안 땅으로 가겠다는 언약이 있었죠. 그리고 그 이스, 아브라함의 자손을 생육하고 번성하게 해준다는 언약이 있었죠. 그것이, 그것이 이루어졌음을, 그것이 요셉을 통해서 이 애굽에서, 애굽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번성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애굽이라는 제국을 통해서 보호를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했다는 것을 저 독자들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과장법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언약적 말을 쓰는 겁니다. 바다의 모래 같고 하늘의 별과 같았더라 이런 뜻이에요. 엄청 많았더라. 온 땅에 가득했더라. 과장법입니다. 과장법을 쓰는 이유는 눈에 튀어야 되니까. 어? 번성하게 됐네? 이 말은 뭐야? 이거, 이거 그냥 쓰는 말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죠. 어쨌든 간에 이런 평가를 하는 것을 봐서 이 요셉 이야기는 이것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백오 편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보면 시편의 저자는 그 요셉 이야기를 언급하면서 요, 그러니까 타, 타인이 요셉 이야기를 언급한다는 것은 그 이야기의 어떤 중요한 포인트를 이렇게 언급을 하는 거겠죠. 어떻게 뭐 표현을 하냐면, 그 뒤에 주님께서 그 땅에 기근을 불러들이시고 온갖 먹을거리를 끊어버리셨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보다 앞서 한 사람을 보내셨으니, 그런데 주님은 그들보다 앞서 한 사람을 보내셨으니 그는 종으로 팔린 요셉이라. 먹을거리가 없고 기근이 없는 그 애굽, 그, 그 이스라엘 백성들, 생명의 위협을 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요셉 한 사람을 하나님이 앞서 보내셨다. 이것이 바로 시편 기자가 보는 요셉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어쨌든 간에 요셉 이야기는 이런 관점으로 해석을 해야 되지 절대 자기 개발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이 요셉 이야기는 출애굽기의 발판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저자들이 누군지를 잘 생각해 보시오. 아니, 독자들이. 이 독자들은 일 차 독자가 제가 누구라 했냐면은 처음에 얘기했지만 일 차 독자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차 독자고, 이 차 독자는 똑같은 상황, 출애굽을 기다리고 있는 포로, 그러니까 출바벨론을 기다리는 거죠. 출바벨론을 기다리고 있는 포로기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전하게 구성이 되고 편집이 되고 확정이 돼서 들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출애굽한 세대들에게는 파편적이고 또한 구전적인 어떤 그런 것이었다면 그것이 온전하게 책으로 엮어, 엮였고 확정이 된 거는 이제 또 그 포로기 그 시기죠. 어쨌든 간에 그 두 가지 둘, 둘 다 공통점은 이 출, 뭔가 어디에서 이렇게 탈출을 한 거는 겁니다. 그 압박과 압제에 지금 하나님의 언약이 완전히 가로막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에서 이 말을 듣는 겁니다. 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아냐면은 어떻게 우리가 애굽에 있게 되었는지, 그렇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가 어떻게 애굽에서 있었, 있었었는지, 왜 우리가 애굽에 왜 내려? 왜냐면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잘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왜 애굽에 내려와 있었는지 그런 정보를 알게 되고, 아, 그 이유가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되고, 아브라함 언약 때문이구나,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이 있으셨구나, 이 출애굽 또한 아브라함에게 이미 언약을 해주셨구나, 너희들이 사백 년 동안 이 나라에 객이 되어 살다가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 보내주셨다는 그 언약, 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우리가 있구나, 이런 것을 어, 깨닫는 거예요. 그러면 아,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구나. 그러면 자신의 정체성을 알게 되죠. 정체성. 우리가 누군지, 왜 여기에 있는지. 정체성을 알게 되면 필연적으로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체성은 자신의 삶의 방향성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정체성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다라는 정체성이 있으면 방향성이 정해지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가야 되는구나 라는 방향성이. 이 정체성과 방향성 이야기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확 이제 정확하게 표현이 되는데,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어, 정체성이죠. 너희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게 정체성이죠. 이제 방향성을 이야기합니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합니다. 정체성을 이야기를 해주고, 정체성은 자신의 방향성과 앞으로 나아가야 될 것을 규정, 그, 알려 제시하고 깨닫게 해주는 그, 그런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정체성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것은 나는 앞으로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정체성은 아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나아가야 될 방향성을 전혀 갖지 않고 있다. 나는 왜 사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말을 한다거나, 나는 왜, 왜 살기가 재미없다. 뭐, 뭐 하는, 뭐 하러 사는지 모르겠다. 재미가 없을 수는 있어도 뭐 하러 사는지 모르겠다. 뭐 이런 것이 온다면 뭐를 확인해야 되냐? 정체성을 확인해야 됩니다. 자기가 진짜 무엇을 믿고 있는지, 나는 누구인지, 이런 정체성에 대한. 근데 이, 이 창세기 이야기를 통해서, 요셉 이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혼란을 겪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고 우리가 왜 가나안 땅을 가야 되는지, 막 그 어려운 광야를 우리가 왜 지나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세대가 너무 지났기 때문에 애굽의 후손에서 그 야곱의 자손들 중에 그 요셉의 자손들 중에서도 너무 사백 년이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우리가 왜 출애굽을 했고, 걔네들은 되게 웃겨요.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왜 구원을 받는지 모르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구원을 받는 사람들의 현실이에요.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부터 받, 알고서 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을 받았는데 우리가 왜 구원을 받아야 되고, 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되고, 나오긴 나왔는데 우리는 왜, 근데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요셉 이야기를 쓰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정체성, 방향성, 가나안 땅. 왜 여부스 족속을 물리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